아무 일도 없던 하루였어요. 그런데 그날 발소리가 들렸어요. 찬물에 밥을 말다 말고 문득 생각이 났어요. 언제부턴가 누군가의 발소리를 기다리게 됐더라고요. 현관 너머에 조그마한 신발이 비칠 때 내 심장이 참 오래간만에 뛰었어요. 할머니. 그 한마디에 나는 웃었고 또 울었습니다. 아이의 눈동자에 내가 있던 날. 밥도 반찬도 없었지만 그날 저녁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했어요. 할머니, 나랑만 살면 안 돼? 그 말을 들었을 땐 웃을 수 없었어요. 너무 고마워서, 너무 미안해서. 잠깐, 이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시나요? 전체 영상에서 꼭 확인해 주세요. 당신의 생각도 궁금합니다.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